네, 코드표입니다. 참고로 하실 분은 사진 찍어서 참고하셔요. 코드는 여러 군데서 구할 수 있지만 이건 제가 그린 거니까 공부하실 때 다른 데 뒤지지 말고 그냥 이걸로 사진 찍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15초에 한곡씩 그냥 한 7곡을 10개 코드 쉽게 외우는 방법으로 가장 쉬운 방법. 우선 A, B, C, D, E니까 A 코드가 첫째 칸에 1, 2, 3, 3번 줄이고 맨 밑에 턱에서 가장 먼 부분이 1번 줄이거든요. 1, 2, 3, 4, 3번 줄, 4번 줄. 제가 노란색 해놓은 게 A 코드예요. 그리고 오른손은 검지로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이것만 하시면 돼요. 곰 세 마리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, 엄마 곰은 날씬해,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, 끄쓱끄쓱 잘한다. 네, 그 다음은 C 코드인데 여기 빨간색 제일 밑에 줄에서 1, 2, 3번 칸에 이거를 손가락이 1번, 2번, 3번인데 여기 세 번째 줄 이 손으로 잡으세요. 약지 반지 손으로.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, 고기를 잡으러 강으로 갈까나, 이 병에 가득히 넣어가지고서 랄랄랄랄랄랄랄라 온다야. 그 다음 D 코드는 둘째 칸에 제일 위에 줄 4번, 3번, 2번. 네, 이렇게 잡습니다. 이상하고 아름다운 도깨비 나라, 방망이로 두드리면 무엇이 될까? 금 나와라 와라 뚝딱, 은 나와라 와라 뚝딱. 그 다음 F 코드는 파랑색입니다. 첫째 칸에 2번 줄, 둘째 칸에 4번 줄입니다. 시계는 아침부터 똑딱 똑딱, 시계는 아침부터 똑딱 똑딱, 언제나 같은 소리 똑딱 똑딱, 부지런히 일해요. 그 다음 G 코드 둘째 칸에 3번, 1번을 잡으세요. 초록색인데 3번, 1번 잡고 그 다음 셋째 칸에 2번 줄. 당신은 나는 이주자 그 이름 멋있구나. 네, 이름이 이주자여서 굉장히 어렸을 때 부끄러워했는데 제 이름이 부지런히 연주하라는 이름이에요. 연주할 때 주자, 부지런할 자자. 그래서 아, 이름대로 제가 살고 있구나 싶어서 이름 참 부모님이 잘 지어주셨다 생각합니다. 다음은 이제 마이너, 약간 슬픈 곡인데요. A 마이너부터 여기 둘째 칸의 제일 위에 4번 줄입니다. 이거 하나만 잡고 오른손은 계속 똑같아요. 내리고 올리고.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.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올라 악어떼. 그 다음은 C 마이너인데 하나 둘 세 번째 칸에 빨강색 있는 데서 3번 2번 1번 줄을 검지부터 차례대로 세 개를 누르세요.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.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올라 악어떼. 그 다음은 D 마이너. 아까 F 파랑색 잡으셨죠? 첫 번째 칸에 둘째 줄, 둘째 칸에 넷째 줄, 그리고 3번 줄, 2번 줄, 그 다음 칸에 4번, 3번 줄이에요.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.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올라 악어떼. 그 다음 울릉도 동남쪽 E 마이너인데 둘째 칸부터 1번, 그 다음 셋째 칸에 2번, 넷째 칸에 3번 줄이에요. 1번, 2번, 3번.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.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. 그 다음에 G 마이너 1번, 3번, 2번입니다. 1번, 3번, 2번. 1번 줄, 3번 줄, 2번 줄. 그리고서 이것도 독도는 우리 땅으로 할게요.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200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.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. 네, 쉬운 노래를 고르느라고 이렇게 한 건데 마이너 코드는 저 푸른 초원 위에 이런 거 하셔도 되고, 꽃바구니 옆에 끼고, 아니면 뚝딱 뚝딱 깊은 산 속에서 이런 거 한 코드로 전부 하실 수 있는 곡인데 모든 사람이 어린이들도 전부 한꺼번에 아는 곡을 고르느라고 독도는 우리 땅 정글숲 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여러분들이 제 동영상이 조금 어렵다고 가장 쉬운 방법으로 할 수 있는 거 하나 올려달라 해서 준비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